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고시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 매년 또 시험 문제 영순이죠. 도시군 관리계획은 주민들에게, 국민들에게 직접적인 효력이 미치는 계획이므로 이게 결정 고시되면 그 효과라는 게 나타납니다. 첫째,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고시되면 언제부터 효력이 발생할까? 바로 도시군 관리계획 효력 발생 시기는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부터 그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한 건 효력이 발생합니다. 언제부터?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의 다음 날 땡 틀려요. 여기는 다음 날이 들어가지 않는다. 자, 무슨 말인가 보시죠. 여기가 무슨 지역이래? 요번에 용도지역 중에 일반 상업지역이란 용도지역을 지정하게 한 도시군 관리계획이 여기 결정고시됐대요. 자, 일반 상업지역이라는 건 뭐다? 용도지역의 종류야. 다음 시간에 들어갈 첫 번째 내용이 용도지역의 종류를 배울 건데 그 용도지역의 종류 중에 일반 상업지역이란 용도지역이 있습니다. 그럼 용도지역 지정할 때는 무슨 계획으로 수립하라? 도시군 관리계획을 수립해서 용도지역을 지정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기를 일반 상업지역이란 용도지역을 지정하는 무슨 계획이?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고시되는데 이때 결정고시할 때 뭐로 고시하는지 아십니까? 원래 지번으로 고시합니다. 여기 무슨 동 몇 번지 몇 번지 몇 번지 몇 번지 일대가 이번에 일반 상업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라고 지번으로 고시하는데 사람들이 그 지번 갖고는 어딘지 위치를 잘 몰라요. 그죠? 여러분들 여기 무슨 동 몇 번지 하면 어딘지 알아요? 모르죠. 지적도 떼보기 전에는 그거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뭐에다 그려주래? 지적이 표시된 지형도. 지적이라는 건 각 토지마다 지번이라는 게 부여되죠. 필지별로 나눠지고 필지마다 지번이 부여되는데 그 필지마다 지번이 부여된 지적이 표시된 지형도에다가 이런 데다가 그림을 그려주는 거, 지형도에다가 그려주는 거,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반 상업지역 이렇게 그려주는 걸 뭐란다? 지형도면을 고시한다고 하는데 이 지형도면이 고시되는 날, 그날부터 여기는 일반 상업지역의 효력이 발생한다. 그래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에 효력이 발생하는 시기는 바로 이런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 그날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자, 두 번째, 기존 사업 계속할 수 있을까? 기득권 보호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죠? 자, 여기가 원래는 무슨 지역에 있었어? 원래 일반 상업지역으로 지정돼 있었어. 근데 요번에 용도지역이 변경됐습니다. 뭐로다가 준주거지역으로 용도지역이 변경돼 버렸어. 원래는 일반 상업지역이었는데 요번에 준주거로 바뀝니다. 문제는 일반 상업지역일 때 그 안에서는 숙박시설을 지을 수가 있어요. 일반 상업지역에서는 숙박시설을 지을 수 있어. 그런데 준주거지역, 주거지역에서는 일반적인 숙박시설은 지을 수가 없는 지역입니다. 주거지역에는 숙박시설 같은 거, 호텔 같은 거 그런 거 못 져요. 근데 문제는 뭐죠? 이미 일반 상업지역일 때 인허가 등을 받고 합법적으로 사업이나 공사에 이미 착수를 했어. 공사까지 시작했어. 숙박시설 짓겠다고 터파기 작업 이미 다 들어가서 공사 들어갔어. 근데 갑자기 뭐로 바뀌었어? 거기가 준주거지역으로 용도지역이 변경됐습니다. 그럼 용도지역 변경은 뭘 한다 그랬죠? 역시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용도지역 지정만 도시화를 하는 게 아니라 변경도 도시화를 합니다. 그럼 결국 일반 산업지역에서 준주거지역으로 변경하는 도시군 관리계획이 결정고시 됐죠? 그럼 뭐 해야 됩니까? 그때 이미 공사에 착수한 거, 숙박시설 짓고 있던 거, 저거 준주거지역에서 못 짓는다고 그랬잖아. 그럼 짓던 거 철거해야 될까? 계속 지어도 될까? 그 교통정리가 필요하죠. 법에서는 뭐라고 만들어놨다? 괜찮대. 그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에 관계없이, 즉 용도지역이 준주거지역으로 변경하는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에 관계없이 뭐 할 수 있다? 그 사업이나 공사를 계속 시행할 수 있다. 이때는 허가받거나 신고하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공사하던 거 그냥 계속 하라는 얘기야. 문제없대. 계속하는 거. 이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도시군 관리계획이 결정됐는데 뭐가 결정됐어? 여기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 보호구역이란 요 두 가지 용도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 보호구역 묶어서 시수구역 이렇게 해요. 시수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 보호구역 묶어서 시수구역이란 이 용도구역을 지정하는 도시군 관리계획 여기 결정고시 됐대. 여기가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 보호구역이래. 문제는 그런 구역이 지정되기 전에 이미 이 안에서 사업이나 공사에 이미 착수한 사람이 있었어. 이 사람은 그 공사 계속 해야 될까 못 해야 될까? 원래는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에 관계없이 계속할 수 있다 그랬잖아. 근데 어디서는 시수구역이 지정되면 무조건 그냥 계속하는 건 안 됩니다. 여기는 제한이 따릅니다. 어떤 제한? 시수구역이 지정고시 되면 그로부터 3개월 이내에, 3월 이내에 시수구역을 지정하는 도시군 관리계획이 결정 고시된 날로부터 3월 이내에 여기다 뭐 해야 된답니까? 공사하고 있다고 신고하랍니다. 나 시수구역 지정 고시된 날부터 3개월 이내에 나 여기다 이런 건물 짓고 있어요. 라는 건 신고는 하고 계속 시행할 수 있죠. 아까는 신고도 필요 없고 허가도 필요 없고 계속하면 됐었는데 시수구역이 지정됐을 때만 3월 내에 신고하고 계속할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시험 문제 아주 잘 나니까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